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제가 처음으로 룩북을 한번 찍어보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는데요. 다이어트를 성공한 김에 미소녀들을 위한 가을 룩북을 가져와 봤어요. 에이블리에서만 골라가지고 와봤거든요. 에이블리를 보는데 예쁜 옷이 엄청 많은 거예요. 그 중에서도 제 취향이 가득한 옷들로 구성해왔으니까 재밌게 봐주세요. 자세히 봐야 더 예쁜 옷이라서 자세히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. 자세히 보시면은 이게 레이어드 세트거든요. 여기 안에 이렇게 레이어드 나시가 있는데 이렇게 리본을 묶을 수 있는 어깨 끈이랑 가운데 쪽에도 리본이 있는데 컬러감이 진짜 너무 예뻐요. 포인트를 이렇게 리본으로 딱 주고 단추를 잠가가지고 입는 가디건인데 위에 이 꼬임 포인트가 있어가지고 조금 더 여성적인 무드를 살려주는 그런 옷이거든요. 저처럼 이렇게 어깨를 내려 입으시면 조금 더 여리여리한 느낌? 조금 더 단정하게 입고 싶다 하시면 이렇게 그냥 어깨 내리지 말고 입으셔도 되는데 저는 여기 이 레이스랑 이 리본 디테일이 좀 더 보였으면 해서 이렇게 한쪽을 내려서 입어봤어요. 그리고 이 스커트 핏이 진짜 너무 예쁜 거예요. 제가 키가 백칠십인데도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은 길이고 골반도 넓어 보이고 체형이 예뻐 보이게 보정을 해주는 스커트거든요. 허리 부분이 밴딩으로 되어 있고 이렇게 끈으로 묶을 수 있어서 프리 사이즈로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저는 평소에 이렇게 스타킹으로 룩에 포인트를 주는 걸 좋아하거든요. 레이스 knee socks랑 같이 매치를 해줬습니다. 그리고 가방! 이거 제가 테무에서 산 거거든요. 여러분 믿기지 않죠? 퍼 색감 믹싱된 것도 너무 예쁘고 이 실버 체인이 포인트가 딱 돼가지고 반대편에 보시면 이렇게 찡이 박힌 작은 끈이 있는데 긴 끈을 떼고 이렇게 그냥 핸드백으로 이렇게 들고 다니셔도 되고 아니면 이 핸드끈을 이렇게 해가지고 들고 다닌다든지 얘랑 같이 매치해주면 너무 귀여울 것 같아요. 또 가을이니까 이렇게 퍼로 포인트! 짠! 두 번째 코디인데요. 저만 그런 거 아니죠, 여러분? 저는 항상 쇼핑을 할 때 최대한 여러 가지 룩에 활용할 수 있는 조합으로 사거든요. 방금 첫 번째 룩에서 보여드렸던 치마에서 상의만 바꿔가지고 두 번째 룩을 가져와 봤어요. 디테일하게 보여드릴게요. 여기 이 레이스 있죠? 이게 너무너무 소녀스럽고 너무 예뻐. 약간 어깨뽕이 있어가지고 어깨 라인이 진짜 예뻐 보여요. 여기 이렇게 라인이 밑에 들어가 있고 여기에 셔링이 잡혀져 있어가지고 라인을 예쁘게 보이게 만들어주고요.
선 잡혀 있어가지고 허리도 얇아 보임. 여성스러움의 끝판왕이랄까? 소매도 와이드하게 돼 있어가지고 공주공주하고 소녀스러운 느낌? 방금 보여드렸던 치마 입어주고 마찬가지로 스타킹 포인트 줬고요. 이 착장에 너무너무 잘 어울릴 것 같은 쓰리타임즈 가방까지. 이, 이 화이트 톤이 얼굴도 너무 화사하고 예뻐 보이게 만들어주고 완전 짱. 이번에는 조금 더 캐주얼함을 섞어가지고 코디를 한번 해봤어요. 보호 본능을 자극하는 핏의 티셔츠 안에 이렇게 또 레이스 나시로 레이어드를 해줬습니다. 이 레이스 나시는 테무에서 산 거예요. 저 맞아요. 저 테무 러버예요. 저 테무 사랑이에요. 기장이 이렇게 내려오는 기장이 아니라 딱 여기서 예쁘게 떨어지는 기장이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디테일 예쁜 하의랑 매치했을 때 너무 예쁠 것 같아서 이렇게 한번 코디를 해봤는데요. 단추로 이거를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. 이렇게 뭐 여기를 닫으면은 뭐 이렇게도 입을 수 있고 한쪽 어깨 오픈해서 조금 더 여리미를 한 스푼 추가해줬습니다. 너무 여리여리하잖아. 너무 예뻐. 얘를 보자마자 바로 장바구니에 담았거든요. 바지예요, 바지. 예쁘게 레이스가 레이어드가 돼 있어가지고 치마처럼 보이는 그런 팬츠인데 레이스가 이렇게 돼 있고 여기 맨 밑에가 진짜 예쁜 게 도트 레이스. 그리고 또 하나의 미소녀 포인트는 바로 요거 요거 요거. 요 애기 리본. 저한테 매우 짧긴 한데 그래도 못 입을 정도는 아니에요. 얘가 얘랑 너무 잘 어울려서 그냥 스타킹 계속 얘를 신어줬어요. 가방은 약간 조금 캐주얼함을 추가를 했으니까 이 복조리 숄더백으로 완전 꾸꾸꾸한 대학생 느낌? 그런 느낌을 내봤습니다. 너무 예쁘지 않아요? 진짜로? 이번 착장은 완전 여리여리 끝판왕. 이런 느낌이고 이 이너가 너무 마음에 드는데 얘가 너무 좋은 게 패드가 달려있어가지고 속옷을 안 입어도 돼. 여기에 이제 속옷끈이 보이면 되게 별로잖아요. 누드브라 같은 거를 따로 착용할 필요 없이 그냥 딱 얘만 입어주면 돼요. 단추가 이렇게 세 개가 달려있어요. 안에 이렇게 또 레이어드가 돼 있거든요. 이렇게 딱 한 개를 열어가지고 입어줬고 이 가디건 진짜 가을 가디건으로 너무 최고야. 그냥 일반 가디건이 아니에요, 얘는.
이렇게 레이스가 달려있잖아요. 이렇게 여기까지 달려있는데 열려서 보이는 이 레이스가 너무 예쁜 거예요. 슬림하게 달라붙는 핏이어서 몸선을 완전 강조를 시켜주고, 그리고 이 치마는 제가 아마도 테무에서 샀던 것 같아요. 네, 테무녀입니다. 네, 제가 처음에 보여드렸던 그 치마랑 되게 비슷하게 생겼잖아요. 근데 그래도 테무라고 일단은 속바지가 없어요. 얘도 이렇게 밴딩으로 되어 있고, 근데 굉장히 짱짱한 시보리. 뱃살을 가려줘. 짧은 상의랑 입어도 예쁜 게 여기에 이렇게 얇은 레이스 디테일이 있어서 진짜 소녀소녀 공주공주하게 만들어주거든요. 근데 한 가지 단점은 정말 짧아요. 정말 이거 엄청 짧아요. 요정 애기 공주들이 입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 기장감 굉장히 짧다는 거. 요 가방 진짜 요물이야. 이런 룩에 너무너무 잘 어울려요. 마지막 착장인데요. 가디건을 벗으면은 딱 이런 느낌이고, 그리고 여기 귀여운 레이스 디테일 너무 귀엽죠? 크롭 후드 집업인데 바다도 너무 예쁘지 않아요? 진짜로? 요 레이스랑 수미상관 느낌으로 흰색깔 가터 신어줬습니다. 요 제품 코디를 봤는데 통바지에 입은 코디밖에 없는 거예요. 우리 미소녀들은 그냥 입을 수 없다고요. 그래서 저는 이렇게 완전 all white look으로 이렇게 한번 코디를 해봤고요. 그리고 이렇게 머리 묶어줘도 너무 예쁜 룩. 근데 풀어줘도 예쁩니다. 이렇게 오늘 총 다섯 가지 코디를 보여드려 봤는데요. 제가 보여드린 코디 외에도 조금 더 데일리하게 입을 수 있는 무채색 옷들을 제가 많이 골라봤거든요. 그래서 링크 한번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다음에도 또 예쁜 옷 들고 룩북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 안녕!